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는 어떻게 하면 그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조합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지, 또 그렇게 하면 우리가 어떤 이득을 받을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300억만 뻥튀기 비용만 300억만 삭감해도 저같이 감정가 1억 원 나온 사람은 3천만 원 이익이 바로 이익이 돼요. 자, 만약에 뻥튀기 비용을 700억 삭감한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 8천만 원 이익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전에 제가 34평 들어가려면 1억 5천을 더 내야 되잖아요. 뻥튀기 비용 700억 삭감하면 8천만 원 주는 거예요. 그럼 7천만 원만 내면 되죠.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감정가 1억 5천 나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뻥튀기 비용 삭감하면 1억 2천 이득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일반 분양가가 1,045만 원이에요. 그래서 추가 납부하는 게 있어요. 추가 부담금 저는 1억 5천 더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 분양가를 1,250만 원으로 200만 원만 올리면 우리 돈 안 내고 들어가요. 왜냐하면 200만 원이라는 추가 돈이 평당 200만 원이라는 돈이 일반 분양으로 수입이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손해를 그 사람들이 메꿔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종강대처럼 우리 바로 옆에 종강대처럼 일반 분양가를 1,400만 원으로 한다. 그럼 저희 돈 받으면서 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되느냐? 일반 분양 100만 원 인상하면 세대당 그러니까 총 500억 정도가 이득이 나요. 왜 그러냐? 전체 세대가 2225세대인데 우리 조합원 세대는 687세대예요. 빼면 일반 분양은 1538세대고 예를 들어서 이게 34평형이다. 34평형짜리 1538세대다고 반영했을 때 일반 분양가 100만원 인상되면 34평 100만원이면 3,400만원, 그 다음에 3,400만원이 1538세대면 520억이에요. 520억을 687명으로 나누면 조합원 1인당 7,500만원. 일반 분양가 100만원 올리면 7,500만원 이득이에요. 200만원 올리면 1억 5천이죠. 그럼 저 또 추가 부담금 1억 5천 안 내도 되죠. 근데 일반 분양가를 종강제처럼 한 300만 원 올리면 저 같은 경우 2억 2,500만 원 이익이에요. 그러면 돈 받고 들어가겠죠. 거기다가 더하기 뻥튀기 300억, 700억 뻥튀기 계약까지 없어지면 여기서 플러스 몇천만 원 더 이익이죠. 그럼 실제로 기자촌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수천에서 1억 정도는 돈 받고 아파트 들어갈 수 있어요. 만약에 영구가 해지한 상태다 그러면 대기업 아파트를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1,045만 원에 관리처분 인가가 난 거예요. 관리처분 계획이라는 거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일반 분양가가 얼마다, 조합원의 지금 감정가가 얼마 나왔다, 공사비가 얼마 나왔으니 나중에 조합원들이 얼마만큼의 돈을 받을 것인가 낼 것인가를 결정한 게 관리처분 계획인가요. 그래서 그 7월 1일 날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났기 때문에 조합에서는 그 다음 주인 지난주에 조합원들한테 통보를 했어요. 당신 땅에 당신 집의 가치는 얼마이고 몇 평을 신청했으니 돈 얼마를 더 내시오라고 등기로 다 보냈어요. 저 같은 경우 감정가 1억 나왔고 34평 신청했으니까 추가로 1억 5천 더 내세요라고 그 서류에 적혀 있어요. 근데 숫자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봐도 뭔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알고 보면 야, 너 아파트 들어가려면 1억 5천 더 내! 이거예요. 근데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다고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에요. 지금은 1,045만 원으로 일반 분양하고 조합원들은 추가 납부를 해야 된다고 지금 결정이 나 있는데 우리가 그걸 수정하면 돼요. 수정해서 예를 들어서 1,400만 원으로 일반 분양가하고 조합원들은 나중에 이익금을 환급받겠다라고 수정해서 제출하면 변경할 수 있어요. 근데 뭐 핑계를 대죠. 지금 현재 전주시에서는 일반 분양가 뭐 1,000만 원밖에 승인 안 해준다. 맞아요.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1,400으로 바꾸느냐? 후분양 아시죠? 후분양. 건물을 다 지어놓고 분양하면 돼요. 그럼 그 시점이 언제냐? 한 3년 후에요. 일반적으로 분양가는 1년에 한 100만 원씩 올라가요. 그럼 3년 뒤에 분양하면 우리 충분히 1,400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대기업 시공사 단독으로 선정해서 예를 들면 뭐 일군 대기업 시공사 같은 경우 수천억 원 쉽게 자금 조달하거든요. 공사 끝나고 1,400만 원으로 분양하면 우리 이런 돈들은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어찌 보면 투기꾼이라고 조합 저 젊은 놈들 다 투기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은 이게 누가 이런 이익을 받느냐. 여기 진짜 평생 집 한 채 사시는 분들 있죠. 평생 착실하게 일해서 집 한 채 딱 사놨는데 재개발 된다고 좋아했더니만 막상 아파트 들어가려니까 수천만 원 더 내라. 근데 나는 지금 마땅한 소득이 없어. 그런 분들 다 쫓겨나가야 돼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런 비리조합은요, 이런 비리조합에서 재개발 사업이 끝난다 그러면 원래 살고 있던 사람 중에 한 90%는 쫓겨나요. 근데 깨끗한 조합이면 이런 돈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 소득 없는 노인분들도 돈 안 내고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돈 받고 들어가죠. 그런 깨끗한 조합은 조합원들이 다 계속 거주를 해요. 근데 이런 비리, 기자촌 같이 비리가 많은 조합들은 90%의 원주민이 쫓겨나가는 거예요. 언제 그 쫓겨나가는 거를 알게 되느냐? 철거 다 하고 아파트 공사 좀 하다 보면 그제서야 조합에서 우편물이 날라와요. 야, 너 며칠까지 돈 내라. 며칠까지 2천만 원 내라. 며칠까지 5천만 원 안 내면 너 현금 청산해버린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구역 안에서 다 이사 갔잖아요. 혼자 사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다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하면서 결국은 다시는 기자촌으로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늦잖아. 그래서 저희가 강조하는 게 모두가, 조합원 모두가 이제 주인으로서 돈 안 내고 아파트 들어가는 게 저희 기자촌 주민들이 다 그렇게 하는 게 저희가 활동하는 이유예요. 그래서 저희 잘 살겠다고 저희 뭐 이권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이웃의 어르신들이 돈 안 내고 편안하게 들어가실 수 있도록 활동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래서 조합원, 나이 많으신 조합원 어르신들, 자제분들 하고 젊은 사람들하고 저희가 지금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예상대로 8월 28일 날 해임총회가 성공을 하면 목표는 400명이 투표하는 거예요. 400명이 투표를 하면 확실하게 해임되거든요. 그때까지는 제가 저 혼자만 그 누가 투표했는지 다 알고 있거든요. 모든 서류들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확실하게 해임되면 그때 제가 법원에 제출할 거예요. 어설프게 해서는요, 잘못 뭐 피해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만 가지고 있고, 8월 28일 확실하게 해임이 되면 3주 안에 새로운 집행부 선임총회를 하고요. 또 3주 안에 영무, 뭐 잘못된 계약들 다 해지해요. 그리고 3주 안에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어요. 근데 조합원이 똘똘 뭉치면 이 기간도 줄일 수 있어요. 한 2달 만에 시공사 선정까지 다 해요. 그럼 올해까지 다 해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가짜 예산 관리처분 변경으로 삭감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시공사랑 딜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시공사를 선정할 테니까 입찰해라 하면서 조건을 거는 거예요. 야, 후분양 가능한 사람 그 다음에 조합원들이 입주할 때까지 한 푼도 돈 안 내게 자금력 있는 사람 들어와라 이러면 분명히 들어와요. 그렇게 하면 조합원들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주비 받고.